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칠일 월요일, 오늘 주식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식시장의 특징은 금요일날 아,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저점 상한가 종목들이 모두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모두 갭상승 장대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대개 상한가에 가는 경우 그 다음날 바로 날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조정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금요일날 말씀드린 세 개 종목 모두가 갭상승 장대 양봉이 발생하는 이례적인 사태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저점 상한가에 진입을 잘 하셨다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도 뭐 예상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오늘도 두 개의 저점 상한가 종목이 계속 발생하고 있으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저점에서 세력의 평단가가 상당히 높아진 종목들 중에 또 한 종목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역사적 신고가를 또 경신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 주의를 요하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으니까 이런 종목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얘기하는 것이고, 절대로 이 종목을 사라 팔아라 하는 종목 추천이 아니니까 이 점 널리 양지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종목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 컨텍스입니다. 마이크로 컨텍스를 보면 지난 금요일 날 이십사만 주죠. 상당히 적은 거래량으로 상한가에 들어갔었습니다. 이 종목이 오늘 시가를 팔 점 팔삼으로 시작했고 고가를 십구 점 오구, 현재가도 십이 점 팔로 기록하면서 일종의 도치형 갭상승 장대 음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거래량이 오늘 무려 삼백구십만 주 현재 시간 되고 있으면서 아, 전일 대비 천오백 퍼센트 이상 아, 거래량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아, 캔들 볼륨 차트를 보면 아, 오늘의 거래량은 아, 작년 십이월 이후 최대 거래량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어, 이 종목은 만 이천 원 밑으로 빠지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했다가 오늘 엄청난 거래량으로 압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 어, 렌코 차트도 쌍바닥을 이루면서 올라오고 있다. 아, 지난 십사일 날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빨간 벽돌을 쌓은 이후 오늘 또다시 네 개의 빨간 벽돌을 썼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전에 이렇게 올라오는 짝꿍덩이 쌍바닥은 굉장히 위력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또다시 한번 집중 증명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정말 엄청난 거래량이죠. 아, 작년 십이월 이후 최대 거래량을 아, 보이고 있고, 어, 이 종목의 특징이 또 하나가 십일월에 대량 거래량 이후 어, 밑으로 빠질 때, 만 이천 원 밑으로 빠질 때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적은 거래량이었다. 아, 평소 거래량이 만주가 안 될 때도 어, 있었는데 오늘 거래량 어, 현재 시간 아, 또 삼백구십만 주 이상의 거래량은 엄청난 거래량이라는 것을 아, 알 수가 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종목은 판바닥이, 에, 판바닥이 오천오백 원, 아, 수준, 어, 이게 추가적인 상승도 어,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고점을 찍은 이후 거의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내려왔죠. 일 년 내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작년 그 십이월 구일 날 사천이백사십오 원 찍으면서 삼분의 일 이상 토막이 난 치욕의 그 처참한 세월을 보낸 후 이제 복수라도 하듯이 상승세로 치솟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엘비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아, 티엘비도 월봉을 보면 과거 삼만 팔천오십 원까지 갔던 종목이 만 육백오십 원까지 떨어지면서 삼분의 일 이상 토막이 났죠. 아, 지난 십이월에 만 육백오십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아, 육백일 봉상으로 보더라도 아, 작년 아, 일월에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여기서 만 육백오십 원까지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아, 거의 일 년 내내 이 종목도 떨어졌다. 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후 저점을 슬슬 높이면서 아, 올라오다가 아, 지난 아, 십이월 십사일 날 금요일 날 사백팔십만 주가 거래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죠. 아, 오늘은 시가를 십이 점 육일로 기록하고 고가를 이십일 점 칠칠, 현재가 십오 점 오칠로 하면서 도지형의, 도지형의 상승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마이크로 콘테스트가 오늘의 봉이 사뭇 비슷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의 거래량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에 최대 거래량 오백구십만 주, 오백구십일만 팔천 주를 넘어서는 육백일 봉상의 최대 거래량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캔들 볼륨 차트를 보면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압도하고 있고, 이 종목도 앞선 아, 그 마이크로 컨테스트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만 오천 원 밑으로 빠질 때 거래량이 상당히 적은 상태로, 어, 빠져서 내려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항이 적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렌코 차트도 보면 쌍바닥, 아, 제가 말씀드린 짝꿍댕이 쌍바닥, 아, 오른쪽이 엉덩이가 들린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왔기에 더욱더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빨간 벽돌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쌓은 후 오늘도 여섯 개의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쌍바닥에 위력을 보이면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일 년 동안의 치욕적인 하락 끝에 이 종목도 마이크로 컨택솔과 마찬가지로 분풀이나 하듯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거래량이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압도하면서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분봉을 보더라도 이 시가 밑으로 빠지면 다시 끌어올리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좀 전에 마이크로 컨택솔도 시가 밑으로 빠지면 다시 올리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기에 세력이 강하게 컨트롤하고 있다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도 티엘비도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 보는 것이 그 무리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 어, 플로우죠. 이오 플로우는 더 비참한 하락을 맞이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삼만 칠천육백구십구 원까지 갔던 종목이 이천이백십 원까지 이월 달에 떨어졌죠. 십분의 일 이상 떨어졌습니다. 아, 정말 치욕에 치욕을 거듭한 아, 이 주식이죠. 아, 이 주식이 지금 아, 반등을 모색하고 어, 있죠. 지난 금요일 날 상한가를 터치했다가 밀리면서 아, 상한가를 터치했다가 아, 막판에 밀리면서 이십일 점 칠칠로 마감했는데, 오늘은 시가를 비록 마이너스 육 점 구공으로 시작했지만 고가를 이십오 점 팔사, 아, 종가를 이십 점 오삼으로 찍으면서, 아, 찍으면서 거래량이 오백팔십만 주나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 전일자 칠백팔십만 주보다는 살짝 적지만, 아, 이틀 연속 아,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오고 있다. 아, 막판에 살짝 아, 밀려서 좀 아쉽게, 아쉽게 상한가에 밀렸지만, 아, 그거는 아, 세력의, 음, 세력의 작전이 아니었나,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 오늘 시가 마이너스 구 점 육 점 구까지 간 것도 세력의 농간 개미털기가 아니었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 막판에 이렇게 밀렸다는 것은 우리가 분봉을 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상한가를 이렇게 터치해서 들락날락 하다가 막판에 상한가 갔다가 다시 밀려서 이렇게 내려왔고, 또 오늘 시가를 마이너스 육 점 구로 시작했죠. 세력의 농간으로 이렇게 하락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세력의 농간인지 아닌지 그런 아, 보는 눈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종목은 아, 너무나도 떨어져도 너무나도 아, 비참하게 떨어진 상황이죠. 아, 캔들 볼륨 차트 보면 바닥권에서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렌코 차트 보면 지난 이월 칠일에 파란 벽돌이 아직도 빨간 벽돌로 바뀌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 이렇게 그 이틀 연속 폭등에 가까운 급등을 했는데도 아, 이렇게 빨간 벽돌로 바뀌지 않은 것은 그간 얼마나 많이 무에서부터 떨어졌기에 이 렌코 차트를 보더라도 옛날에 이만 칠천 원 수준에서 십분의 일 토막이 낚인 상황이라서 조금 올라가서는 빨간 벽돌 색이 바뀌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육백일 봉상으로만 봐도, 육백일 봉상으로만 봐도 십분의 일 토막이 났죠. 아, 정말 엄청난 하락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종목들 우리가 아, 잘 세심하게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최근에 돈벼락 투자 자문을 일월 칠일 날 오픈해서 많은 분들이 여기 지금 신청을 해주고 계신데 두 달 무료 자문을 하고 있죠. 두 달 무료 자문 백만 원 상당. 그래서 이 돈벼락 투자 자문 회원에 가입하셔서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하시면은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종목받기, 종목받기 하루에 여덟 가지씩 받을 수 있고 총 사십 개, 그리고 백 개로 쪼개서 하는 그런 종목이고, 이렇게 종목받기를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종목이 자동으로 떨어지는 그런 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잘 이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 그 경제적 자유로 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달 무료 입금하실 필요도 없고 일단 가입하셔서 사용해 보시고 좋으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말고 하면 되는 거니까 부담 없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탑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입니다. 아, 이 탑 머티리얼 종목의 월봉을 먼저 보면 아, 이십사 년 이월에 구만 팔천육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 올 이월에 이만 삼천 원까지 갔습니다. 아, 반의 반 토막 이상 났죠. 여기 육백일 봉상으로 봐도 최고점을 찍은 후 아, 일 년 내내 내려왔습니다. 일 년 내내 내려왔다가 아, 십이월 십일 날 이만 삼천 원을 찍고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캔들 볼륨 차트를 보면 칠만 원 밑으로 내려올 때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 상태에서 내려왔고, 렌코 차트를 보면 십이월 칠일, 작년 십이월 칠일에 파란 벽돌을 마지막으로 이월 십칠일 드디어 빨간 벽돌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두 개를 싸면서 turnaround를 알리고 어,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은 전약 후강의 형태로서 아, 시가를 일 점 육일로 시작하면서 계속 오르다가 한 시 사십 분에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이고, 아, 그 약 오십팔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되고 있죠. 받치고 있는 종목도 삼만 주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십분의 일, 사분, 사분의 일이죠. 반의 반 토막 이상 내리도록 일 년 내내 내려온 종목이고, 드디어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종목이다. 역사적 신저가를 쓰고 반등을 모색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넥트라는 종목이죠. 아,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 종목으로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이만 사천팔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 작년 십이월에 이천사백이십오 원, 아, 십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아, 그 후, 아, 약 두 달 횡보를 하다가 아, 오늘 드디어 어, 상한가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아, 시가를 영 점 구로 시작했지만, 아, 아홉 시 반에 상한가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죠. 아홉 시 반에 상한가에 진입한 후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다. 아, 오십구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됐죠. 좀 전에 탑머티리얼도 오십팔만 주인데 이 종목도 오십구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되고 오십일만 팔천 주가 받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최고가 대비 십분의 일 토막 난 상황에서 아, 횡보를 한 후 어, 지금 상한가로 어, 진입했기에 만만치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바이포죠. 아, 이 종목의 뭐, 아, 월봉을 먼저 보면, 아, 이 종목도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오만 사천팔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 아, 십분의 일 토막 이상 나면서 아, 삼천구백사십오 원까지 떨어졌죠. 아, 그러다가 아, 지난 이월 십이일 날, 십이일 날 상한가를 기록하고 그 다음에 갭상승 장대 음봉이 발생하면서 아, 고가를 십팔 퍼센트로 찍었지만 아, 종가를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어, 기록하였습니다. 아, 제가 이때 세력의 평단가가 많이 에, 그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에, 금요일날 십육 퍼센트 상승했고 오늘도 아, 시가를 마이너스 일 점 사사로 시작했지만 고가를 이십오 퍼센트, 어, 현재가 십삼 퍼센트 하면서 거래량이 무려 육백만 주 이상 거래되면서 아, 거래량 자체가 아, 작년 아, 이월 이후 어, 최대 에, 거래량을 발생시키고 있다. 아, 캔들 볼륨 차트 보면 어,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 렌코 차트도 아, 바닥에서 아, 그 십이월 구일 날 아, 파란 벽돌을 찍은 후 계속 아, 아, 다섯 개의 빨간 벽돌을 아, 쌓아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아, 오늘 아, 이월 십칠일 두 개의 빨간 벽돌을 아, 추가적으로 아, 쌓아 올리면서 갭상승 장대음봉을 음, 종가, 아, 고가 기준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돌파하면서 횡폭이 횡보 구간을 아, 폭발적인 거래량으로 돌파했다. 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아, 우리가 아, 이런 종목들도 육백 일 일봉상으로만 봐도 아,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짜리가 아, 삼천구백사십오 원까지 하락한 후에 turnaround 됐다는 것을 아, 충분히 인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런 종목들 우리가 아, 유념해 보시고 아울러서 오늘날 아, 역사적 신고가를 쓰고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동성 파인텍, 필옵틱스, 또 에이럭스, 피아이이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하는 눈초리로 같이 쳐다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금양, 금양이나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보면 역사적 신고가에 한번 잘못 들어갔다가 얼마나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지 교훈으로 삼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사라, 팔아라, 이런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결코 아니죠. 여러분들 공부를 위해서 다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아, 여러분들은 단지 이런 거 참고 사항으로만 알아두시고 여러분 실력 향상에 도움을 되고 또 오늘의 주식시장의 특성을 파악하는 데 참고만 하십사 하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음, 그 시장의 특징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내일 또다시 조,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